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음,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예, 한국항공우주
네.
오만 천 원에 오십 퍼센트예요.
오만 천 원에 오십 퍼센트요.
예.
음, 요것도 추가 매수를 고민하시기에는 별로 좋진 않습니다. 비중까지 오십 퍼센트로 많다는 것은요. 어, 비중이 이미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는 추가 매수해도 매수가가 안 내려가요. 왜냐하면 매수가가 내려가려고 한다면요.
예.
사실은 내가 산 금액만큼 사야지 매수가가 많이 내려가요. 그럼 내가 산 금액이 지금 오십 퍼센트라는 말은 오십 퍼센트만큼 더 사야 매수가가 많이 내려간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죠? 그러면 내가 이 종목을 거의 백 퍼센트 사야 된다는 말인데 백 퍼센트 산다는 말은 내 인생 전부를 걸겠다는 건데 한국항공우주에 그런 믿음이 있으십니까 혹시?
그렇지. 아니, 그렇지도 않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비중이 너무 많기 때문에 추가 매수는 솔직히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추가 매수를 한번 했어요.
어, 지금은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말이에요. 어, 그러니까 지금 그렇게 하, 추가 매수를 한번 하기 전에 상담을 줬다면 제가 추가 매수를 하지 말라고 계속 이야기해 줬겠죠.
예.
일단 비중이 워낙 많기 때문에 추가 매수가 안 된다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추가 매수를 할 거면은 어찌됐든 간에 매수잖아요.
예.
매도가 아니라 매수잖아요. 추가 매도가 아니라 추가 매수잖아요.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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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우리가 추가 매수라고 할 때 산다는 말을 비쌀 때 사는 게 좋을까요? 쌀 때 사는 게 좋을까요?
아니, 싸게 사는 게 좋죠.
당연히 싸게 사는 게 좋잖아요. 그죠? 그러면 추가 매수를 할 거면은 적당히 싼 데서 사는 게 좋을까요?
예.
그냥 아예 완전히 싼 데 사는 게 좋을까요? <laughs> 단순하게 생각 한번 해보세요.
아니, 글쎄, 글쎄요, 어쨌든,
완전히 그냥 완전히 싼 데 사는 게 제일 좋겠죠. 그죠?
예, 예.
음, 그러니까 한국항공우주를 추가 매수를 할 거라면 사실 사만 원 이하로 빠졌을 때 삼만 원에 가깝게 추가 매수를 했어야 되는데 지금 그걸 너무 서둘러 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가 지금 너무 커져가지고 이게 지금 대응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지게끔 시청자님이 스스로 문, 매듭을 엄청나게 꼬고 문제를 엄청 키워버렸어요.
예. 예.
그러니까 이걸 지금 왜 이렇게 했냐라고 제가 어 약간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이렇게 하지 말아라. 다음번에 투자하실 때는 이런 식으로 투자해서는 안 된다. 일단 첫 번째 잘못은 올라왔을 때 샀다는 게 첫 번째 잘못이고요. 두 번째는 추가 매수 함부로 하셔가지고 다 떨어지지도 않았는데 비중만 많아졌다라는 게 두 번째 잘못이 되는 겁니다.
예, 예.
그래서 이건 다음번에는 꼭 이러지 않으시기를 추천드려보도록 하고요.
예, 예.
일단 지금 상황은 대응 방법이 없습니다.
예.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결국 지금 시청자님이 일을 너무 키워버렸기 때문에 사실 이거는 <laughs> 대응 전략이 많이 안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잔소리만 커지 많아질 수밖에 없고 해결책을 드리기가 지금 굉장히 곤란해진 겁니다.
예.
일단 이 기업은 나쁜 기업은 아니에요. 지금 매출과 영업이익도 정말 좋아지고 있고 우주산업, 항공우주산업 쪽으로라든지 뭐 우리 그 뭐 방산 쪽이라든지 전투기 사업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잘 되고 있기 때문에 사실 나쁠 건 없는데 한국항공우주는 사실 이제 그런 전투기 사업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약간 이제 지휘 감독 같은 걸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외에 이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라든지 이런 기업들이 사실은 좀 실제 수혜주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걸 생각한다면 한국항공우주가 아주 엄청나게 올라갈 수 있는가라고 하면 그건 아니에요. 그냥 싸면 살만하다 하다 정도인 종목인 거죠. 그래서 사실 삼만 원까지 내려가면은 살만한 기업이고 삼만 원까지 밀릴 가능성이 지금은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시청자님 하셔야 되는 것은 잘못된 것을 바로잡기 위해서 비중을 줄이셔야 됩니다. 어떻게 줄일 거냐? 여기 사만 오천 원 또는 어, 사만 삼천 원 정도까지 밀려 내려갔을 때 여기서 반등이 나온다면요. 지금 최, 어, 약간 차트 모양 되게 안 좋거든요. 쌍봉 그리고 내려가고 있어서. 그래서 만약 사만 삼천 원짜리가 무너진다면은 어, 비중을 줄이셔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요. 손절이라고 하죠. 그래서 저기서 비중을 줄여야 만약에 얘가 삼만 원까지 내려간다고 하더라도 대응 전략이 나오는 거지 지금은 대응 전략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사만 삼천 원 무너지면 비중을 줄여라는 전략을 드리고요. 안 무너지면은 얘가 다시 한번 반등 나오면서 아마 오만 원 정도까지는 회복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만 원 내지 사만 한 사만 구천 원, 팔, 구천 원까지 이렇게 후반대, 사만 원 후반대까지 반등이 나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 자리까지 올라오면은 수익 내는 게 목표가 아니라 지금 잘못된 것을 먼저 바로 잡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예. 예.
그래서 어, 수익이 뭐 나는 거는 둘째 치고 오만 원 정도까지 자리가 오면은 절반 정도 매도 의견 드릴 거예요.
예, 예.
비중이 너무 많아요, 일단.
예.
음, 그래서 절반 정도 매도하신 다음에 어, 대응 전략을 짜는 게 좋고요.
예, 예, 예.
만약에 여기서 올라왔을 때 절반 정도 매도하고 그 상승세가 좀 이어지면서 오만 오천까지 가면 전량 매도하신 다음에 떨어지면 다시 사는 게 좋고요. 만약에 오만 원까지 올라갔을 때 이제 조금 절반 매도할지 전량 매도할지 조금 고민된다 싶으시면 다시 한번 전화 주셔가지고 그때 전량 매도하고 나중에 다시 싸게 다시 사면 되잖아요.
예, 예.
그죠? 음, 그래서 그런 방식도 있기 때문에 오만 원짜리가 오면 다시 한번 전화를 주시라.
예, 예, 예.
어, 만약에 사만 삼천 원짜리가 무너지면 전화 없이 그냥 비중부터 빨리 줄이셔야 됩니다. 저거는.
예, 예, 예.
이해가 되셨나요? 그래서 일이 조금 많이 커졌는데 대응 전략을 일단 손실 없이 나오긴 조금은 힘들어졌는데 어, 반등이 나온다면 손실 없이 나와 보시길 추천드려보도록 할게요.
예, 예. 예, 예, 예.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예.